동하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래구 구정뉴스 주간동래입니다. 2월은 봄이 오기 전 마지막 겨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변덕스러운 날씨지만 마지막 겨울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난주 우리 동래구에는 어떠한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15일 동래부 동헌에서 경관조명 조성사업 자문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동래부 동헌은 부산의 대표 문화재로 동래부사가 집무를 보던 충신당은 부산광역시 유형문화재 1호로 등록되어 있는데요. 동래시장, 수안인정시장과도 인접한 동래부 동헌은 경관조명 설치와 함께 스마트 벤치, 포토존, 이동식 무대가 설치되어 도심 속 쉼터이자 삶과 함께하는 문화재로 다가갈 예정입니다.